2025년 11월 3일 아침 소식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춘재 전처 31년 만에 입장, 아이 엄마라서. 화성 연쇄살인 사건의 범인 이춘재의 전 부인이 약 31년 만에 입장을 밝혔습니다. 당시 본인과 자녀에게는 직접적인 위해가 없었던 이유에 대해 아이의 엄마였기 때문일 것이라는 견해를 전하였는데요. 수사재판 과정을 거치며 오랜 시간 침묵을 지켜온 만큼 이번 발언은 사건의 잔혹성보다 가족이 겪은 두려움과 삶의 흔적에 초점이 맞춰졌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APEC 효과 있는다. 트럼프 버거 시진핑 황남빵 순례. APEC 이후 지역 상권이 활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일부 업계에서는 이른바 트럼프 버거 출시를 준비하며 방문객 유입을 노리는가 하면 경주에서는 시진핑 황남빵으로 불리는 코스를 찾아 황남빵 가게 순례를 즐기는 관광객도 눈에 띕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외출하면 설거지 청소 끝. 월 71만 원 로봇이모 등장. 외출하고 돌아오면 설거지와 청소가 끝나 있는 시대가 성큼 다가왔습니다. 미국의 로봇 기업 이렉스 테크놀로지스가 가정용 휴머노이드 레오를 공개하고 사전 예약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구매는 일시불 2만 달러 또는 월 499달러, 약 71만 원 구독 방식이 안내되어 있고요. 쓰레기 배출, 설거지, 빨래 정리 등 기본 가사 업무를 수행하며 출시 시점은 미국 기준 2026년 초로 제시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밤새 봐도 71세계 최대 이집트 대박물관 개관. 이집트가 11월 1일 현지 그랜드 이집트 박물관의 공식 개관을 알렸습니다. 피라미드 지구 인근 120에이커 규모의 초대형 단지로 투탕카멘 유물 전 컬렉션을 한 곳에 모은 상설관을 포함해 5만 점 이상을 전시합니다. 현지 보도에 따르면 전시 유물을 하나당 1분씩 본다면 밤새 본다 가정으로도 약 70일이 걸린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오늘 아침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